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오직 하나님을 우리 영혼의 구원자로, 우리 영혼의 인도자로 믿고 의지하는 마음을 더 굳건히 하여 우리 인생을 온전히 주께 맡기고 또 장차 나타날 그 영광을 고대하며 믿음으로 힘차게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시작을 주님 앞에 의탁드립니다. 말씀으로 저희 영혼을 깨우치시고 새 옷을 입는 이 기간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3장 말씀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6절의 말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전의 동쪽에 있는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리는 곳 그 미문에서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를 통해서 일어난 기적의 사건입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를 일으키는 그 구원의 사건, 구원의 역사는 병고침의 역사로 일어납니다. 이 사람이 귀한 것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다가 드디어 걷게 된 것입니다. 큰 기적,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 사람은 어디로 향합니까? 그들을 고쳐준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이 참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열매도 좋은 열매가 있고 나쁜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참 감람나무가 있고 돌 감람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먹을 수 있는 열매가 있고 먹지 못할 열매도 있습니다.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고 받은 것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 찬양을 돌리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마땅한 모습일 것입니다. 지금 이 나은 사람은 찬미를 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찬미 소리로 인해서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기이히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무엇을 찬양하는 것입니까? 그를 낫게 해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는 찬양할 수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라는 것은 이제껏 구걸하는 목소리였을 것입니다. 한 푼 주세요. 도와주세요. 힘들어요. 그런데 그것이 지금 바뀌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구원이신 여호와여. 그러면서 이제 그는 성전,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혼을 전도해도 여기까지 가는 자들이 되게 해야겠습니다. 끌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께로 가는 그 모습이라는 것이 이러해야 될 것입니다. 코를 꿰어서 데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투덜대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야, 한번 가보자. 응? 한번 가줘. 응? 이것이 아닙니다. 어찌 주께로 가지 않을 수 있단 말인가? 내 안에 이 넘치는 증거가 있는데 아마 이 사람은 지금껏 구걸하던 돈이 주머니에 있었더라면 그것을 버려두고서라도 성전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을 바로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얻었기 때문입니다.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사도들로부터 들은 메시지의 핵심이 이것입니다. 은과 금보다 더한 것이 있나니 라는 말입니다. 3장 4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우리를 보라. 나도 당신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우리는 갈릴리의 어부로서 매일 물고기를 잡으러 다니던 사람들이었다. 그것으로 연명하던 사람들, 은과 금을 모든 것으로 알고 쫓아 살던 사람들. 그러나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었노라. 그것은 은과 금이 이룬 것이 아니요, 은과 금으로 된 것이 아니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된 것이니라.
내가 그 기적의 증인이다. 여러분, 이 말이 야, 돈이 있으면 내가 돈이라도 줄 텐데 내가 가진 게 지금 없고 그나마 내가 믿는 사람이니까 이 믿는 메시지라도 한번 들어봐, 이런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저것 중에 하나를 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만 물질이 없어서 그가 지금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까? 아니지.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그가 말하려는 것은 은과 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은과 금이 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은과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것이 있다고. 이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고 이것이 바로 너를 살게 할 것이다. 걷게 할 것이다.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다. 지금 순서로 보면 예수님, 그리고 예수의 제자, 그리고 지금 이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된 자가 있는 겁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로부터 구원을 받은 겁니다. 구원을 받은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이들이 이제 예수로부터 받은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 사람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로부터 받은 것이 무엇이기에 지금 그를 걷게 할 수 있었는가? 지금 이들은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던 중이었다 했습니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그 시대 성전에는 누가 있었겠습니까? 대제사장들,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 우리가 신약성서에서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그 성전의 중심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죽인 자들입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 스승인 예수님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매단 자들, 그들이 있는 원수의 핵심과도 같은 자들이 있는 곳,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핍박하고 있는 자들, 제자들이 복음 전함을 탐탁치 않게 여기는 자들, 그들이 있는 곳. 그러나 지금 그들은 그곳으로 기도하러 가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그래, 비록 너희가 그 거짓된 것으로 치리하고 자리 잡고 그 영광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엄연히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요, 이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에 나는 하나님의 이 세상 통치를 믿는다. 지금 어그러진 것 같고 지금 무너진 것 같고 부패한 것 같아도 여러분, 그들이 밉다고 그 성전까지 미워해서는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까? 패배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바라고 그 성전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시대의 어떤 사람들보다 이 성전에 나아가서 기도하였을 때는 9시라고 하였습니다. 유대인에게 9시는 오후 3시입니다. 이는 하루의 마지막 기도, 하루에 세 번의 기도의 마지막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보다 더 철저히 이 성전 기도를 지키는 사람들, 그 성전을 향한 사랑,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사랑, 이들 안에 있는 큰 넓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자들이 가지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세상은 죽음이 패배요 절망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의 죽음은 사랑입니다. 부활의 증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뭐냐? 이 베드로와 요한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은과 금을 쫓아 사는 사람들, 여전히 그들의 구원을 찾고 있는 자들과 완전히 다른 자들인 것입니다. 전혀 다른 것이 그들 안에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은과 금보다 조금 더 좋은 것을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 구원의 약속을 받은 자들, 영생의 보증을 받은 자들, 천국 약속을 받은 자들은 이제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이 땅에서의 이 인생이 살만한 곳이 된 것입니다. 이 어둠의 시대, 죽음의 시대라고 하는 곳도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모르니 우리 인생이, 우리 신앙이 마치 끌려가듯 신앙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가치, 인생의 가치, 삶의 모든 것이 확정된 하늘나라에 매여 있는, 하늘나라를 기반으로 하는 인생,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이 열심히 고생하면 그 다음 영광이 온다는 말입니까? 아니죠. 이미 약속되어 있는, 이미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확정된 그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하신다는 겁니다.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영광으로 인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런 자는 모든 게 힘이 들지 않습니다. 인생이 깃털처럼 가볍습니다. 천국의 보증을 받으면 다른 모든 것은 시시해집니다. 이것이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장차 나타날 영광이 현재의 고난을 삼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본문 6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이것이 없고 저것이 없고 다 없어도 구원받은 자는 어떻습니까? 내게 있는 것이 있나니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있는 것이 아니요, 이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이들은 진리를 꿰뚫어서 이제 다 정리된 자들입니다. 어떤 것이 정리되었습니까? 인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인생은 결국 살다가 죽는 것이고, 살다가 죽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 심판을 받고 어디로 갑니까? 하늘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저 세상을 준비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순간이 영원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는 이 땅에서 농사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농사를 짓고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이냐, 어떻게 하늘 농사를 잘 지을 것이냐, 아니면 쭉정이만을 남길 것이냐. 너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고백, 이 확신 위에 있는 자들을 통해서 일어난 생명의 역사가 오늘 이 성전 미문에서 일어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자를 일으킨 기적의 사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새로운 열매의 때, 추수의 계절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들로 우뚝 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 가치가 무엇인지, 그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확인하시고 이 위에 든든히 서서 힘차게 외치고 전하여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기 원합니다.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것이 우리의 삶의 증거요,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일으키는 기준이, 기본이 다 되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 주신 이 귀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영원 구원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힘입어 영원 구원에 힘쓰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은 다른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영으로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드러난 그 구원의 능력은 이것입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그들에게 임한 이 놀라운 한 사건, 구원의 사건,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의 의미를 그 위에 우뚝 서서 영원한 하늘나라를 근거로 하여 힘차게 살아가 그것을 외치고 전했던 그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었던 두 사도를 통해 일어난 이 기적의 사건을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 또한 일으키고 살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임한 그 크신 은혜를 먼저 깊이 깨닫고 이 구원의 역사가 또 힘차게 열려가는 우리 교회, 우리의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우리의 구원이 또한 다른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 오늘 우리의 자리에서도 넘치게 일어나기 원합니다. 모든 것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드시고 우리에게 임한 그 구원의 놀라운 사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우리에게 있는 이 귀한 것을 먼저 발견하고 확인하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힘차게 전하는 우리들 되기 원합니다. 생명 역사가 일어나는 우리의 자리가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